<clears throat> 볼게요. 146페이지에 보면 배반 사건과 독립 사건에 대해서 정의와 의미와 정의의 결과, 선생님은 그것을 성질이라고 불렀고, 그리고 관계가 나오는데 관계는 주의사항이야. 이 관계가 자칫 잘못 이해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암기할 수 있는데 절대 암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선생님이 주장하고 싶어. 배반이라는 개념과 독립, 종속이라는 이 개념은, 두 개의 개념은 정의 자체도 다를 뿐더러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두 개의 개념은 상관없음이야. 그래서 배반이면 독립입니까? 배반이면 뭐 종속입니까? 이런 것들은 다 거짓이야. 괜찮아? 이런 명제들은 다 거짓이야. 근데 선생님 밑에 보면 뭐라고? 관계라고 해서 나오는데 원래 관계가 없어. 근데 여기선 왜 관계가 이렇게 나왔을까라고 물으신다면 이거 되게 중요한 이미지야, 얘들아. 절대로 상관이 없는 거고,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묻고 있냐면 A와 B가 배반 사건이면 두 사건 A와 B는 종속이니? 원래 이렇게 물었다라고 한다면 그냥 얘는 원래 관계가 없는 걸 나한테 묻고 있으니까 종속일 수도 있고 종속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거짓이야. 근데 이 문제에서는 조건이 있다라는 거야. 이 순마 앞에서는 어떤 조건이, 전제 조건이 깔렸냐라고 물었으면 어떤 전제 조건이 깔린 거예요? 공집합이 아닌 AB 에 관해서 생각하자는 거니까 이건 조건이 있는 거죠. 아무런 조건 없이 얘네들의 관계를 묻는다라고 한다면 괜찮아? 거짓입니다. 그에 대한 반례를 좀 들어주세요. 무수히 많이 들 수 있겠죠. 그게 여러분들이 사는 세상의 문제집 속에서 반례라고 잡히는 경우들일 겁니다. 괜찮아요? 우리는 반례를 만들 능력이 없어요. 우리는 어떻게 판단하는 거냐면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조건은 나한테 두 가지가 온 겁니다. 공집합이 아니다라는 조건 1과 배반 사건이다라는 이 조건, 두 개의 조건 속에서, 두 번째 조건 속에서 1번 조건과 2번 조건 속에서 A와 B의 독립과 종속 여부를 따지래요. 그럼 볼게요.
종속이라는 저 관계는 우리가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 얘들아 봐봐. 배반 사건이라는 개념은 이런 거 아니야? PA 합집합 B 라고 불리는 것은 PA 더하기 PB를 만족한다는 거야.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해? 배반이라고 말해. 근데 이 말은 다시 해석하게 되면 이런 말이야. A와 B가 배반 사건이라는 말은 PA 교집합 B에 대한 확률이 뭐라는 거야? 는 빵이라는 거거든. 이게 배반이잖아. 여기까지 괜찮아? 그렇기 때문에 얘가 되는 거잖아. 예. 근데 만약에 독립에서는 말이야, PA 곱하기 PB가 P A 교집합 B를 만족하면 우리는 얘를 만족하면 뭐라고 부르고? 독립이라고 부르고, 얘를 만족하지 않으면 뭐라고 말하면 돼? 종속이라고 말하면 되는 거 맞지? 괜찮아? 근데 봐봐. 공사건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 그러면 얘도 빵이 아니고 얘도 빵이 아니니 절대로 얘는 빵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어. 여기까지 뭔 말인지 이해해? 얘는 절대로 빵이 될 수 없어. 그런데 얘가 뭐라 그랬어? 전제 조건 속에 빵이래. 배반 사건이니까. 그래서 우리들은 절대로 같아 같지 않아? 같지 않아. 여기까지 괜찮아? 빵이 아닌 놈과 빵이 아닌 놈을 곱해서 절대로 빵이 될 수 없단 말이야. 괜찮습니까? 이해해요? 이 둘이 같지 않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뭐라고 말해? 종속이라고 말해. 그래서 여기는 참이야. 근데 만약에 이 조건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그건 거짓이라는 거죠. 괜찮습니까? 노란색 조건이 있기 때문에 참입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아무런 조건이 없는 상태에서 배반이라는 개념과 종속 또는 배반이라는 개념과 독립을 묻는다면 그것은 반례 들 것도 없이 거짓입니다. 어플리케이션 9번 볼게요. 기역. A와 B가 서로 독립이면 A의 여사건과 B도 서로 독립이냐? 네, 참입니다. 이미 증명했습니다. 네 가지 중 한 가지가 참이면 나머지 세 개도 참이다 라는 건 증명했어요. 니은 독립의 개념과 배반의 개념을 어떤 조건 없이 묻고 있습니다. 이해해? 반례를 잡는 건 수두룩 빽빽이라고요. 그냥 땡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답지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괜찮습니까? 근데 어차피 상관없는 두 개념을 묻고 있기 때문에 그냥 거짓이다 라고 말하시면 되고, 디귿 사건 A와 A의 여사건은 서로 독립이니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서로 독립이겠습니까? 독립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디귿의 구조를 잠시 봅시다. 여러분한테는 A와 A에 여사건이 독립이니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전히 거짓이라고만 하면 돼요. 그 근거는 반례 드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들의 사건을 무슨 사건이라고 말해? 배반 사건이라고 말해요. 배반 사건이면 독립이니 관계없는 관계를 묻고 있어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그냥 땡 처리하시면서 뭐라고 말하시면 되더라? 거짓이라고 말하시면 되더라. 괜찮아요? 중간고사 때 기역, 니은, 디귿이 이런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프린트로 이쁘게 3, 40개 기역, 니은, 디귿 참거짓 뽑아드릴게요. 괜찮습니까? 30개 정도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그래봐야 한 2, 30개 나올 것 같아요. 볼게요. 리을 A와 B가 종속이면 나한테 묻고 있습니다. 리을이요. 종속이면 이것이 같니? 이렇게 묻고 있어요. 그럼 이 명제는 여러분한테 무엇을 묻고 있는 거냐면 얘를 묻고 있는 거랑 동의어라는 거예요. 원래 얘는요, PA 더하기 PB 마이너 PA 교비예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결국 묻는 거는 종속이면 네모 박스끼리 같니? 이걸 묻는 거랑 동의어인 거 맞죠? 괜찮아? 독립이라고 한다면 PA 교집합 B, 동시에 일어나는 PA 곱하기 PB입니다. 하지만 독립이 아니라고 한다면 확률의 곱셈 정리에 의하면 동시에 일어난 확률은 PA 곱하기 어떤 이미지가 중요하다고? 얘가 뒤로 가는 이미지가 중요하다고요. 괜찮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둘은 같습니다. 네, 참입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되는 거 맞죠? 네, 그래서 리을은 참 이렇게 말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147페이지에 복원 추출과 비복원 추출이 나와요. 복원 추출은 원래 그 상태 그대로를 돌려놓는 것이고, 비복원 추출이라는 거는 꺼낸 공 그냥 버려. 예, 그거에 대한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발 오개념 갖지 말아주세요. 어떤 오개념을 갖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냐면, 선생님 말 명심해. 비복원이라고 해서 종속이 아니고, 복원이라고 해서 처음 그 상태를 돌려놓는다고 해서 독립은 아니야. 괜찮아? 이거 되게 중요한 이미지야. 가장 중요한 사고방식은 독립이면, 비복원이면 종속이고, 이건 잘못된 오개념이야. 복원 추출하게 되면 처음 그 상태니까 상관이 없겠지. 그러니까 독립이지. 이러다 잘못하다 엿먹어. 이건 오개념. 이 둘도 상관없는 개념이야. 조건을 추가해서 충분히 만들 수가 있어.
괜찮습니까? 어떤 사항에 전제 조건을 가라는 조건, 나라는 조건을 만족합니다를 깔아버리면, 이해해? 저 개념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저건 개념이 아니라 오개념이라고 이해해요? 독립과 종속의 여부는 오로지 어떻게 판단합니까? 라고 해서 했을 때 앞서 시행한 결과가 뒤에 시행에 영향을 주냐 주지 않냐, 이해해? 이걸로만 판단한다. 괜찮습니까? 이해해? 그리고 어떻게 판단한다고? 정의에 의하면 PA에 대한 확률은 PA bar B 또는 PA bar B의 여집합과 같으면 그것도 독립. 또는 성질에 의하면 PA 교집합 B가 PA 곱하기 PB랑 같으면 독립. 이해해? 그래서 행위 자체에 집착하지 마. 뭔 소린지 이해해? 굳이 행위 자체에 집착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딱 이 이미지야. 어떤 시행이 다음 시행에 절대로 영향을 주지 않아. 괜찮습니까? 이것이 바로 독립이에요. 괜찮니? 근데 저렇게 오개념을 가지면 안 돼요. 저걸로 실제 기출문제는 알지만 스타 강사들이 요즘 최신 트렌드가 저런 오개념으로 좀씩 좀씩 꼬아서 모의고사를 만들어요. 괜찮아? 저건 오개념이야. 오케이. 이렇게 만들면서 마지막 개념이요. 독립시행에 대해서의 확률이요. 여기서는 식 읽기 능력이 중요해요. 볼게. 독립시행에 대해서의 확률은 크게 두 가지 관점입니다. 통계로 갔을 때 이항분포라고 불리는, 우리는 어떤 식을 평균과 분산과 표준편차를 구하는 방법을 유도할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쓰이는 가치가 있고, 순수하게 확률 파트에서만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식해석 능력이 중요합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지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독립시행에서의 확률. 독립시행에서의 확률이라는 말은 가장 기본적인 틀은 이래요. 같은 행위를 계속적으로 반복합니다. 동전을 몇 번 던지거나 100번 던져요. 또는 주사위를 몇 번 던져요? 100번 던져요. 어떤 시행이냐는 게 중요하냐면 독립적인 시행이라는 게 중요해요. 무슨 소리냐면 주사위를 100번 던지는 행위를 한다라고 쳐봅시다. 첫 번째 주사위의 눈에 1이 나왔어요. 괜찮아? 그럼 두 번째 주사위 눈은 첫 번째 눈이 1이 나왔으니까 두 번째 주사위는 눈은 1이 나올 확률이 약간 떨어집니까? 떨어지진 않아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만약에 말이에요. 행운 정말 기적의 확률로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시행에서 다 1이 나왔어요.
괜찮아? 정말 어려운 일이죠. 괜찮아? 다섯 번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섯 번째는 1이 나올 확률이 떨어집니까? 떨어지지 않는 거 맞죠? 예. 물론 여기에서는 큰 수의 사고법칙이라는 걸 들이밀면 안 돼요. 그것은 이제 선생님이 통계 가서 증명해 줄 텐데, 선생님 제가 어떤 책을 읽어봤더니 큰 수의 법칙에 의하면 시행 횟수를 무수히 많이 늘리면은요, 그러니까 100번 던지는 걸 1000번 던지고 1억 번 던지게 되면 1이 나올 확률이 6분의 1에 다가간대요. 그 논리에 의하면 다섯 번째까지 1이 나왔으면 여섯 번째는 줄어들잖아요. 이거랑은 다른 세계관입니다. 괜찮아? 그건 통계 쪽 가서 선생님이 증명해주는 이야기고, 지금의 사고방식이랑은 그거랑은 상관이 없는 이야기야. 약간 상관은 당연히 있지, 뒤에 가서. 오케이? 그 생각을 들이밀지 말아줘, 지금. 뭔 소린지 이해해? 가끔 이건 웃자고 하는 소리인데, 웃자고 하는 소리라고 선생님 경험담인데, 그 확률이라는 것 자체가 도박에서 비롯됐잖아. 나는 강원랜드를 3번 가봤어. 도박을 하러 간 건 아니고 당연히 그거 놀러 간 거야. 거기 가면 놀거리가 얼마나 많은데, 강원도 정선 쪽에 위치해 있어서 정선 5일장부터 해갖고 레일바이크부터 해갖고 엄청 뭐 즐길 거리가 많아. 괜찮아? 근데 거기에 숙박료가 되게 싸다. 주변 호텔들부터 해갖고 이렇게 리조트들이 싹 다 들어서 있는데 주변 그게 숙박료는 엄청 싸. 그리고 거기 가면 나중에 남자친구가 또는 여자친구가 도박이 의심되면 강원랜드를 꼭 가봐. 강원랜드 가면 최근 5년간인가 3년간 몇 번 출입했는지가 떠. <laughs> 주민등록번호하고 그잖아. 거기에 5년간인가 기록이 쫙 떠. 몇 월 며칠 날 뭐 이렇게 방문했다든지. 그럼 주민증이랑 다 맡기고 들어가거든. 다 맡기고 들어가면 물론 베팅은 1,000원부터 시작이야. 1,000원부터 시작이라서 선생님은 한 1,000만 원? 미쳤나봐? 10만 원? 한 15만 원? 이렇게 찾아갖고 친구들이랑도 갔어. 그리고 애인이랑도 갔고, 되게 가고 나면 재밌어. 1,000원씩 걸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난 주사위 게임만 한대. 보통 남자들은 카드 게임을 해. 근데 선생님 주사위가 너무 재밌어. 주사위가 세 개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해갖고 홀짝만 맞춰도 내가 1,000원 걸면 2,000원 먹는 구조거든. 괜찮아? 1,000원 홀짝만 맞춰도. 그리고 또 이런 구조야. 어떤 수보다 크게 나올 것 같아. 괜찮아? 세 개를 던지니까. 그래서 13에다 거는 거야. 맞아? 18에 걸면은 그거 베팅률이 엄청 높아. 걔는 돈을 많이 받을 거야. 맞아? 그렇잖아. 아니면 6이 두 개 나올 것 같단 말이야. 그런 것도 되게 확률이잖아. 근데 하여튼 홀짝으로 보게 되면 50%야. 괜찮아? 홀짝이 50% 주는 거지.
재밌어요. 가면 사진 안에서는 내부에서는 못 찍고 밖에서 찍는데 거기 가면 진짜 인생사가 보여. 딱 나처럼 관광객 가. 관광객은 해맑아요. 뭐 야, 3만 원 잃었다고 해갖고 뭐 인생이 망하니? <laughs> 아니, 뭐 10만 원 어차피 입국 갈 생각에 놀러 가는 거잖아. 그 분위기를 즐기려고. 그거 한다고 자살하지 않잖아. 맞아? 근데 <laughs> 거기 가면 우울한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이 슬리퍼 끌고 가면서 담배 피는 게 흡연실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 가면 이제 다 너구리를 잡고 있고 선생님도 흡연자니까. 그래서 하고 있으면 막 전화를 해. 아빠 지금 일하고 있지. 이러면서. <laughs> 근데 기운은 되게 없어. 맞아? 그런 사람이랑 잘못 어깨라도 이렇게 부딪히면 엄청 짜증낸단 말이야. 맞아? 그 사람한테도 인생 막, 아, 진짜 영혼을 잃은 듯이 막 20만 원, 막 50만 원 막 이렇게 베팅해대요. 괜찮아? 한 번에 막 계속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전당포가 있다는 게 그게 괜한 말이 아니거든. 근데 거기 이제 데이트 코스로 가거나 애인 생기면 꼭 데이트 코스로 가거나 아니면 가족 여행을 가도 좋아. 근데 아 정말 좋아. 왜냐면 가수들이 여름 때 되면 엄청 많이 와. 뭐 이은미 씨도 와고 선생님 갔을 때 이은미 씨랑 뭐 저기 김범수 씨랑 이렇게 와서 박정현 씨랑 한 세대 나가수 할 때라 그게 콘서트식으로 노래를 불러줘. 괜찮아? 그럼 얼마나 좋아. 근데 더 웃긴 거는 정말 게임 매니아들은 가수가 오든 말든 안 나와. <laughs> 그래서 그 게임에 집중하느냐고 가수가 오든 말든 더 좋아해. 아이, 베팅 낮게 거는 나 같은 경우는 정말 도박꾼들 입장에서 보면은 짜증나는 존재들이거든. 왜? 딜러가 하나하나 어차피 해주는데 시간이 가. 그치? 근데 이 새끼 1,000원 걸고 있어. 화딱지 나는 거야. <laughs> 나는 빨리빨리 게임을 해야 되는데. 맞아? 그래서 나가면 다 좋아하는데 불꽃놀이도 되게 멋져요. 여름밤에, 한여름밤에 불꽃놀이를 하게 되면 그 놀이동산에서 쏘는 거보다 거기는 스케일 있게 쏴요. 괜찮아? 돈을 많이 버는 데다 뭐 한 번 쏘는데 막 2, 3억 원씩 그냥 바로 몇십 분에 팍 날려버리거든요. 그래도 안 나와요. <laughs> 이게 하시는 분들은 안 나오는데 하여튼 볼거리가 꽤 많아. 근데 선생님이 보면 되게 웃긴 게 있어. 주사위 게임이잖아. 주사위 게임이면 그거를 표를 이렇게 작성해놔. 앞에서. 요번에 홀수 나왔다. 뭐 37면 나왔다. 나름 분석하는 거지. <laughs> 괜찮아? 이 주사위에 그러니까 그런 믿음감이 있는 거지. 이번에 홀홀홀 나왔으면 왠지 짜게 다가올 것 같으면 그런 기대감 있잖아. 그거를 분석 데이터를 한 3, 4시간 동안 앉아서 만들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 종이도 줘, 딜러가. 맞아? 1회, 2회, 3회 이렇게 기록하고 있더라고. 족보 마냥. 얼마나 한심한 짓이니? 괜찮아? 얼마나 좀 한심한 짓이니? 그걸 옆에서 봐봐. 예? 그 사람은 큰 수의 법칙을 믿고 싶은 거잖아. 근데 그거는 그냥 데이터야. 예? 통계 가서 내가 더 재밌는 이야기를 해드릴게. 볼게. 독립시행에서의 확률에서 가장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시행을 졸라 많이 할 거예요. 시행을 졸라 많이 하는데 각각의 시행에 뒷시행에서 연이어서 연달아 일어나는 시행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각 시행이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뭐라고 불러요? 독립시행이라고 불러요. 근데 우리가 주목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 수험생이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는 반드시 문제 속에서 어떤 말을 체크하셔야 되냐면 횟수에 관련된 말을 체크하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야. 독립시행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문제 속에서 횟수 100번 시행하는데 뭐 5번 이상 또는 95번 미만, 예? 또는 3번 이상 15회 미만, 예? 이렇게 횟수라는 말을 체크할 수 있어야 해. 여기까지 괜찮아? 뭔 소리인지 이해해? 그리고 각 시행마다 어떤 조건도 여기다 껴넣어서는 안 돼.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야. 마치 횟수를 갖다 주면 독립시행처럼 보이는데 그렇게 포장될 가능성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걸 우린 또 주목해야 되냐면 각 시행마다 일어날 확률이 뭐 해야 돼? 동등해야 돼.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야. 이걸로 말장난으로 엿먹일 수가 있거든. 괜찮아? 각 시행마다 일어날 확률이 동등해야 됩니다. 그 어떤 조건이 껴서 그 확률을 망가뜨리면 안 된다라는 거야. 괜찮아요? 이 규칙 속에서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죠? 라고 물으신다면 별거 아니야, 얘들아. 우리가 앞에서 이미 배웠어. 내가 하나의 예를 들게. 주사위를 내가 100번 던져. 100번 던진다. 그러면서 5 이하의 5, 뭐라고 할까? 5의 양의 약수가 몇 번 나올 확률? 37번 나올 확률 좀 계산해줘. 이렇게 물었어. 괜찮아? 그럼 이렇게 갈게. 얘들아 봐봐. 같은 행위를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행해. 괜찮습니까? 그리고 내가 주목하는 포인트는 5의 양의 약수가 37번 횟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럼 나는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야. 어떤 걸 생각해 봐야 되냐? 첫 번째 시행에서 5의 양의 약수가 나올 확률과 2회 때 또는 50회 때 5의 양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 그 어떠한 조건도 없으니, 추가 조건이 없으니 각 시행마다 5의 양의 약수가 나올 확률이 동등한 거 맞지? 괜찮아? 그러면서 횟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 맞지? 이걸 우리는 무슨 확률이라고 불러? 독립시행에서의 확률이라고 부를 거야. 예. 그럼 이 확률을 계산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 왜 어렵지가 않냐면 여러분 봐봐. 이렇게 100개의 자리가 있을 거야. 선생님이 가포수는 조합이다라고 여러분한테 강의했었던 거 맞지? 1회 시행, 2회 시행 저렇게 100회 시행이 있단 말이야. 괜찮아? 이 100번 중에서 내가 원하는 사건, 예? 이 사건의 이름을 A라고 한다면 이 사건이 몇 번 발생해야 되는 거라고? 37번 발생해야 돼. 그럼 다르게 생각해봐. 37번 발생한다는 건 5의 양의 약수가 나오지 않는 경우는 몇 번이라는 거지? 63번이 나오지 말아야 되는 거 맞지? 예? 그러면 37번 나오는 걸 내가 동그라미라고 친다면 이걸 어떻게 직접 다 세? 괜찮아? 무슨 느낌인지 요 예제 하나만 더 들면 기본적인 개념은 끝날 것 같아. 얘들아 봐봐. 동전을 내가 5번 던진다야. 5번 던지는데 앞면이 2번 나올 확률 좀 계산하래. 일단 횟수야. 괜찮아? 그리고 각 시행마다 앞면이 나올 확률은 동등해. 그럼 나는 세는 거지. 어떻게 세는 거야? 아, 여기를 1회 시행, 여기를 2회 시행, 여기 3, 4, 5회 시행. 예. 그랬을 때 어머나, 여기서 2번 나와도 되고 여기서 2번, 여기서 2번, 여기서 4번, 여기서 2번, 여기서 2번, 여기서 2번, 여기서 2번, 여기서 2번, 이렇게 2번, 이렇게 몇 가지? 10가지인 거 맞지? 이거 직접 센 행위 자체가 되게 유치한 행위지. 왜? 5개의 자리 중에서 앞면이 들어갈 몇 자리를 선택하는 거랑 똑같아? 두 자리를 선택하는 거랑 똑같잖아. 이 말은 다시 5개의 자리 중에서 앞면이 아닌 뒷면이 들어갈 몇 자리를 선택하는 거랑 똑같은 말이지? 세 자리를 선택하는 말과 똑같은 거 맞지? 하지만 이들의 확률을 계산해 주세요 라고 물으신다면 위치는 바뀌어. 잘 봐. 얘를 계산하는 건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여기 이제 뒷면이야. 이게 동전의 앞뒷면이라서 2분의 1, 2분의 1 똑같지만 이 숫자가 달라도 상관없어. 왜? 모양새는 이때는 어떻게 될 테니까 2분의 1 곱하기, 이번엔 노란색 갖다 쓰고 2분의 2 갖다 쓰고 여기 노란색 이렇게 갖다 쓰는 거 맞지? 예? 얘들아, 곱셈은 원래 교환법칙이 만족하잖아. 노란색과 빨간색이 3분의 1, 3분의 2 이렇게 숫자가 달랐다고 하더라도 곱셈에서는 어차피 뭐가 만족하니까? 교환법칙이 만족하니까 우리들의 확률은 다 동등하지 않겠어? 여기까지 괜찮아? 그래서 답을 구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답을 구하면 돼? 얘를 몇 번 더했다? 얘만큼 10번 더했다라고 답을 내시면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어떻게 답을 내시면 돼? 5C2 곱하기 2에 뭐라고? 2분의 1의 5승 이렇게 답을 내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얘도 똑같은 사고방식이라는 거야. 100번 중에 37번 일어나는 거야. 내가 원하는 확률이. 괜찮습니까? 뭔 소리인지 이해해요? 100번 중에 37번 자리를 선택한다는 거지. 괜찮아? 그때마다 확률이 다 동등하다는 거야. 어떻게? 주사위의 눈은 1부터 6까지 있었어. 5의 양의 약수는 1과 5야. 괜찮아? 걔가 일어날 확률은 전체 몇 분의면? 6분의 2. 6개 중에 2개 이해해? 얘가 몇 번 일어나야 된다고? 37번 이해해? 일어나야 해. 그러면 얘가 37번 일어났으면 6분의 4, 5의 양의 약수가 아닌 거는 몇 번 일어나야 된다고? 63번 일어나야 된다고 이해해? 이 확률을 몇 번 더했다야. 곱하기를 쓰지만 100시 37만큼 더했다라고 해석하는 거 맞지? 괜찮아? 이게 답이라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독립시행에서의 확률은 우리가 일반화된 식으로 갖다 쓰게 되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NCR. 독립시행에서의 확률은 NCR P의 R 그리고 뭐 1-P의 N-R 구조로 갖다 쓸 수 있다는 거야. 이때 N이라고 불리는 건 전체 시행의 수, R이라고 불리는 건 내가 주목하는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 그것이 바로 여기 R 자리에 오셔야 하고, 이것이 내가 주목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얘는 일어나지 않을 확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미지, 항상 우리들 내 합은 1로서 일정, 합이 1이라는 건 전체 확률이 1이야. 괜찮아? 뭔 소리인지 이해해? 둘은 부정의 관계야. 괜찮습니까? A면 A의 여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 얘가 일어나? 얘는 일어나지 않는 거 이해해? 그리고 맨 마지막 누구? 얘와 얘도 항상 뭘로써 일정해야 해? N 전체 시행횟수로서 일정해야 돼. 괜찮습니까? 이것을 독립시행에 대한 확률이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해해요? 구조 잘 파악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선생님 식을 해석해야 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너한테도 이 식은 이젠 이렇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야. 해석될 수도 있다는 거야. 어떻게? 10C 2분의 1에 10승이라는 이 식을 보고 말이야. 너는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해석한대. 어머나 10C 곱하기 선생님 2분의 1의 2승 곱하기 2분의 1의 8승이니까 이 식은 아 선생님 얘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동전을 10번 던지는데 그 중에서 앞면이 2번 나올 확률이군요. 앞면 2번, 뒷면 8번. 이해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네, 개념 강의를 마치고 우리 내일 봅시다. 근데 내일도 개념이 좀 빨라요.